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아진엑스텍입니다. 아진엑스텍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 오늘 어느 한쪽이 매수 주체는 없었어요. 그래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라왔다. 그럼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건 아니지만 거래량 증가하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꼬리를 달면서 이제 밑으로 밀렸어요. 그럼 요 저점, 저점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얘기, 말씀드린 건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전고점. 전고점 넘어가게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그다음에 여기를 넘어가려면 거래량 엄청나게 실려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얘 하락 추세선을 보면 요렇게 선이 나오니까 요 구간은 일단 저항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 분봉상으로 이제 요 날짜 쓰고 다시 한번 말씀. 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양봉의 시가는 저항이겠죠. 요 구간. 그다음에 요 그냥 이쪽 라인을 잡겠습니다. 요 라인 잡고 요 라인, 그다음에 요 정도 잡아드릴게요. 그럼 만 삼천사백 원, 만 삼천사백 원, 그다음에 만 삼천구백오십 원, 만 삼천구백오십 원, 그다음에 만 오천, 만 사천육백 원, 그다음에 만 오천, 만 오천오십 원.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조그마한 N자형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눌렸고 여기 저점, 오후장이 저점을 지켜준다면 만 사천사백오십 원, 오백 원까지 갈 수 있다 보는 거죠. 그럼 얘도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서 여기 두들겨 맞고 여기 지켜주면 다시 이제 이런 N자형으로 조금 더 갈 수도 있어요. 요 정도 가서 눌렸을 때 만 삼천구백오십 원을 지켜주면 thank you. 여기까지 밀려도 정상. 그러면 이제 크게 가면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리고 눌렸을 때 얘는 요쪽 밴드 구간보다는 요 밴드가 더 횡보한 구간이잖아요. 요 밴드 구간을 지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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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그 N자형이 이쪽 이 정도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얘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냥 요렇게 추세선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게 넘어가야 되겠죠. 못 넘어가면 이제 밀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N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 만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 오기 전에 요 구간이 지지라인이 좀 돼요. 요 구간이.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이 요 갭을 띄운 라인을 잡는 게 이쪽 구간을 잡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만 삼천오십 원 정도 구간이 지지라인, 그 다음에 만 이천이백 원 지지라인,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된다면 여기도 이제 잡고는 싶어요. 이게 원칙 계단식으로 찌찌끔찌끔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얘는 밑으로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올라갈 놈이면 여기 육십일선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추세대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 여기보다 조금 더 슈팅이 나오는 자리예요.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이제 촘촘하다 보시면 돼요. 추세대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